예수님께서 일곱 가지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이 말씀하시는 여러 가지 우리들의 은혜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선포입니다. 선포, proclaim, 선포라는 것이. 선포, 그렇죠. 아, 우리 지난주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앞으로 어, 이제 다섯 번 더 있는데, 예수님은 나는 무엇이다 라는 이 말씀을 우리가 이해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선언, 선포라는 것입니다. 지난주에도 생명의 떡이다, 이것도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겁니다. 오늘은 나는 세상의 빛이다, 선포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왜 예수님의 생명의 떡이냐, 왜 예수님이 세상의 빛이냐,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또 관심을 갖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많은 목사님들도 여러 가지 비유나 설명을 합니다. 이래 이래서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다, 이래 이래서 예수님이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이해를 시키려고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특별히 오늘 예수님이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실 때 우리는 이것을 선포로 이해를 하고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생명의 떡, 지난주에도요, 이것을 먹는 것으로 이해하면 안 됩니다. 제자들은 그것을 먹는 것으로 이해했어요. 그래서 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요한복음 육 장 이십오 절 말씀에 너희들이 나를 찾는 것은 먹고 배부름이다. 그죠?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예수님이 나는 생명의 떡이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제자들은 먹는 떡을 로 이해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오늘 나는 세상의 빛이다. 정말 예수님이 빛인가 이해하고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는 생명의 빛이다 말하고 세상의 빛이다 말씀하실 때 이것을 예수님의 선포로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는 생명의 떡, 예수님은 세상의 빛, 그냥 그 말 그대로 우리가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선포로 이해하는 은혜가 필요한 것이죠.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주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세상에 창조하기 위해 여러 가지 설명하지 않으셨어요. 빛이 있으라 선포하시니, 명령하시니 이 세상에 빛이 생긴 것입니다. 이것을 과학적인 원리로 풀려고 많은 사람들이 연구하고 애를 쓰지만 결국 풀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주신 선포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 태어나실 때 어떤 분들은 육십 년 전에, 칠십 년 전, 팔십 년 전에, 저는 오십 년 전에 여러분들이 이 땅에 태어나실 때 삼억 분의 일로 태어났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삼억 분의 일. 이 삼억 분의 일의 확률이 어떤 확률이냐면 살면서 로또를 한 번 맞는 것도 아니고 여러 번 맞을 확률이에요. 번개, 오늘 뭐 번개가 있죠. 번개를 한 번 맞는 것도 힘들잖아요. 근데 한 번 맞았는데 또 맞아. <laughs> 이런 확률로 여러분이 태어나신 거예요. 이것이 바로 삼억 분의 일로 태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우리 아이들이 있지만 과학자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엄마 아빠가 서로 만나 아이를 낳잖아요. 그러면 아빠의 그 정자가 몇 마리가 엄마한테 가냐면 삼억 마리가 가요. 삼억 마리. 이 삼억 마리 중에 한 마리가 바로 여러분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아빠의 디엔에이를 가진 그것 한 마리가 엄마 몸에 도달하려면 여덟 시간 안에 도달을 해야 돼요. 근데 그 엄마 몸에 도달하는 시간이 고작 사십 분입니다. 엄마의 난자는 여덟 시간이 지나면 죽고 말합니다. 힘이 없어요. 생명력이 없습니다. 그러니 그 빠른 시간에, 제한적인 시간에 삼억 마리가 땅 하고 출발을 해서 단 한 마리만 살아남아 아기가 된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라니, 여러분 옆에 있는 분을 보시면 얼마나 대단하신 분입니까? 놀라운 일이죠. 저희는 그냥 뚝딱하고 이 땅에 태어난 것이 아니라 치열한 경쟁을 통해서 살아남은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생명력이 얼마나 강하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왜 비, 하필이면 그 삼억 마리 중에서 나일까? 여러분, 누가 이것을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과학적인 것을 풀고 풀어서 제가 지금 설명한 것까지는 같지만 이것이 왜 이렇게 됐는지를 설명을 우리는 도저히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 많고 많은 그 삼억 마리 중에 한 마리 누가 선택을 했을까? 아무도 이 질문에 대답할 수 없는 것이에요.
이러한 똑같은 질문, 이것이 성경의 욥기에 보면 삼십팔 장에 그 말씀이 나옵니다. 오늘처럼 눈이 내리는데 하나님께서 욥에게 묻습니다. 네가 눈 곳간에 들어갔었느냐? 이 눈이 과연 어디서 오는 것이냐? 우박 창고를 보았느냐? 누가 홍수를 위하여 물길을 내어주고 우레와 번갯길을 내어 주었느냐? 예수님, 하나님이 욥에게 질문하지만 욥은 아무 대답을 할 수가 없어요. 입은 있지만 혀가 천장에 달라붙어 아무런 대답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빛이 있으라, 땅이 있으라, 물이 있으라, 물고기와 생명, 땅에 기는 짐승들이 있으라 선포하실 때 하나님의 명령 그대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선포, 세상의 빛이다 말씀하신 이 예수님의 선포, 과연 어디에서 오는 것인가? 누구나 다 예수님처럼 선포하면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한번 밖에 나가셔서 지금 눈발이 내리는데 눈아 멈춰라 한번 선포해 보십시오. 눈이 더 내립니다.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선포는 이 예수님께서 나는 세상의 빛이다라고 선포하신 이 선포는 반드시 그것을 뒷받침하는 권위라는 게 있습니다. 권위. 누군가 길을 지나가다가 갑자기 손을 들고 나는 왕이다 이렇게 외치고 선포하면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요? 손가락질하고 미쳤다고 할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영국의 찰스 왕이 토론토에 와서 걸어다니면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 왕이 왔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이 사람 나는 왕이다라고 선포하지도 않았는데 무엇 때문에 그 사람을 인정합니까? 바로 그 왕의 권위 때문에 그렇죠. 부여받은 권위 때문에 그렇습니다. Authority 때문에 그렇지요. 오늘 예수님께서 나는 세상의 빛이다라는 이 선포는 하나님의 아들인 것, 이 권위로 선포하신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 본체이신 예수님의 권위에서 나오는 선포인 것입니다. 내가 왜 왕인지, 내가 왜 세상의 빛인지 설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빛을 창조하신 빛 자체이신 분이신데 무슨 설명이 필요하겠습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오늘 제자들에게 자신을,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말씀하실 때 그대로 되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나를 따라가는 자들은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오늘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말씀하신 거예요. 나는 세상의 빛이다 선포하시고 나를 따라다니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선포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 말씀을 읽으실 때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셔야 돼요. 물론 우리가 이 말씀을 깨닫고 이해하고 어, 잘 알아야 됩니다. 공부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자세는 예수님의 말씀은 선포다. 그냥 그대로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나를 따라다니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겠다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선포의 말씀으로 내가 받아들일 때 여러분들의 삶의 어둠이 물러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생명의 빛의 능력이 여러분들의 삶에 나타나는 것이에요. 이것이 오늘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오늘 저희들에게 믿음으로 이 말씀을 받으라 하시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여러분 이 말씀을 주님, 저는 여전히 빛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여전히 죄악 가운데 어둠 가운데 사는 죄인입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을 우리에게 선포하는 것이에요. 뭐라고 선포합니까? 너희들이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할렐루야. 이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여러분들의 빛의 자녀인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말을 잘 해야 되죠. 빛, Children of death 이게 아니에요. Children of light. 이 점 하나로 하나님이 우리 빛의 자녀가 빛의 자녀가 될 수 있어요. 에베소서 오 장 구 절에 보면 어떤 사람들은요, 말씀에 있는 그대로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다라는 이 말씀 때문에 우리의 착함과 진실함과 의로움에 대한 열매가 없으면 당신은 빛의 자녀가 아닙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라고 얘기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틀린 말입니다. 우리의 삶에 착함이 없어도 진실함과 의로움이 없어도 하나님이 선포하신 말씀은 누구도 바꿀 수가 없는 것입니다. 너희는 빛이다. 빛의 자녀라는 이 말씀이 변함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사과나무가 있습니다. 근데 사과나무에 사과가 열리잖아요. 그럼 우리 이 사과나무를 포도나무라 부릅니까? 아닙니다. 열매가 없어도 사과나무는 사과나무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는 빛이다, 빛의 자녀로처럼 행하라는 이 선포의 말씀을 받을 때에는 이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요. 여러분은 모두 다 빛의 자녀입니다. 할렐루야. 비록 모든 착함과 진실함과 의로움이 부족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너희는 빛이다라는 이 말씀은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우리에게 선포하셨기 때문이죠. 여러분, 예수 안에 있으면 여러분 모두는 주 안에서 빛인 줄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나는 반딧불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젊은 친구들이 많이 부르는 노래인데 저도 이 노래를 듣고 가사를 이렇게 불러보면서 아, 왜 많은 이 현대의 젊은이들이 이 노래를 그렇게 사랑하고 좋아할까? 제가 가사를 한번 적어봤어요. 이런 가사입니다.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 소원을 들어주는 작은 별. 몰랐어요. 난 내가 개똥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나는 빛날 테니까. 여러분, 저녁에 밤에 날아다니는 반딧불, 이 벌레가 자기가 별인 줄 착각한 겁니다. 하늘에서 반짝반짝하니까 사람들이 별을 보고 소원을 빌는 그 별이 바로 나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나는 <laughs> 별이 아니라 개똥벌레였어요. 그래도 실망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나는 밤이 되면 다시 하늘을 날면서 빛이 날 거니까. 여러분, 이 노래를 젊은이들이 듣고 위로를 받는 것입니다. 자기의 인생, 낮에는 개똥벌레처럼 땅을 기어다니면서 헤매는 인생처럼 보입니다. 그렇지만 밤하늘을 날 때 그때만큼은 자기 엉덩이에서 반짝이는 이 불이 나는 것이 꼭 별이 된 기분이 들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 노래를 부르면서 자기의 삶에 작은 위로를 얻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우리 모두는 사실 벌레 같은 인생 아니었습니까? 지렁이 같은 인생이었습니다. 평생 땅을 기어다니며 흙을 파먹고 살다가 흙으로 돌아가는 인생이었어요. 그러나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나는 세상의 빛이다 선포하시고 거기서 그치지 않고 이 말씀을 하신 이유는 그 다음 때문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르는 자들은 어둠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이 축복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인 자는 비록 우리의 삶에 이 땅에 두 발을 딛고 사는 어둠의 지렁이 같은 개똥벌레 같은 인생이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이 생명의 빛의 말씀을 믿음으로 내 마음에 받아들이면 우리는 하늘을 날아 반짝이는 반딧불과 같이, 그러나 거기서 그치지 않고 주님 계신 그곳에 언젠가 우리는 함께 올라가 하나님의 별과 같은, 아브라함이 캄캄한 밤하늘의 별을 보고 하나님이 믿음을 일으켜 세우신 것처럼 믿음의 별들이 모두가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모두는 행복한 빛의 자녀들입니다. 내 얼굴에 빛이 나고 내가 살아온 인생에 내세울 것이 있어서 빛나는 인생이 아니라 오늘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너는 빛이다. 너는 빛의 자녀다. 너희가 예수 안에 있을 때 더 이상 어둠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받게 된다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인생을 고쳐서 쓰지 않습니다. 주님은 이 선포를 통하여서 우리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주는 인생을 우리에게 선물해 주신 것입니다. 그저께 금요일 날 저녁에 어떠한 목사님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밤에 전화가 와요. 저는 토요일, 주일 날 이렇게 전화 오는 것이 사실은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 예감이 빗나가지 않았죠. 목사님 이 집에 콘도에 사시는데 지하 주차장에 차를 주차했는데 윈터 타이어를 바꾸고 와서 봤더니 차 바퀴 하나가 완전히 플랫이 된 거예요. 그래서 좀 도와달라고 저에게 전화를 걸어요. 왜 저에게 전화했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씨에이나 무슨 그 로드 서비스한테 전화를 해야 될 텐데 저한테 전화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어, 갔습니다. 가서 봤더니 완전히 플랫이 돼 있어요. 그래서 목사님을 이렇게 도와드렸어요. 도와드리고 왔습니다. 거기까지는 참 좋았어요. 근데 집에 와서 보니까 갔다 온 제 차가 플랫이 된 거예요. 뒷바퀴가 똑같은 자리에. 와, 이거는 근데 못이 없어요. 그래서 그 콘도를 다시 가봤습니다. 콘도를 가봤더니 여러 대가 플랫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유를 제가 그 콘도에 저는 살지도 않는데 찾아냈어요. 밤에 못이나 뒤졌어요. 근데 마지막 그 주차문을 올려다 내렸다 하는 그, 그 출입구 바닥에 그 물 이렇게 빠져나가는 그 바닥에 쇠가, 새끼손가락만한 그 쇠가 올라와 있는 거죠. 그래서 거기를 지나가는 <laughs> 차들은 다 펑크가 났지 않겠습니까? 그 안에 수십 대의 차들이 다 플랫이 되어버렸어요.
그 원인을 찾아서 목사님에게 드리고 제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어제 아침에 차를 이제 맡겼습니다. 아침에 여덟 시 반에 토요일 날은 사실 좀 이렇게 예배를 준비해야 되는데, 어, 아침에 차를 맡기고 왔습니다. 한 세 시간이면 된다 그래서 찾으러 갔더니 아직도 플래시되어 밖에 세워져 있어요. 왜 안 되는가 했더니 오늘 이렇게 눈이 많은 줄 오는 줄 알고 사람들이 <laughs> 윈터 타이어 가려고 막 몰린 거죠. 그래서 어제 늦은 시간까지 이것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 마음이 좀 힘들었습니다. 토요일 날 어, 이렇게 차가 이렇게 문제가 생기면 어, 힘들었어요. 그냥 그 수리만 빨리 하면 되는데, 에, 그런데 저녁에 에, 이 타이어를 수리하지 않고 어, 무료로 새 거로 교체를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에 불평, 불만이 막 올라와서 내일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되나 이렇게 고민하는 제 마음에 이 모든 마음을 다 가라앉히고 새 거로 갈아주는 <laughs> 말에 감사와 기쁨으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만약에 타이어를 새 거로 갈아주지 않고 어, 힘들게 했다면 오늘 제가 아마 여러분 앞에 힘들게 섰을 겁니다. 감사와 기쁨을 섰는 것은 고쳐서 제 타이어를 준 게 아니라 완전히 새 거로 warranty가 된다 그래서 완전히 새 거로 교체해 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필요하고 또 어느 한 부분을 고쳐주시기도 바꿔주시기도 하시지만 오늘 예수님께서 나는 세상의 빛이다라는 이 선포, 너희들은 생명의 빛을 가진 자라는 이 선포는 우리의 삶을 완전히 바꿔주신 거예요. 완전히 새 것으로 바꿔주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그런즉 누구든지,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아주 새로운 삶을 살아야 해요. 매일이 새롭습니다. 언제나 새롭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선포의 말씀 때문에 우리는 새 사람이 됩니다. 예수님의 자기 선언, 자기 선포, 이렇게 하신 이유가 뭘까요? 결론이 있습니다. 예수님 스스로 나는 세상의 빛이요 생명의 떡을 자랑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선포하신 거예요. 예수님의 자기 선포의 결론은 이 선포의 축복을 바로 우리에게 주기 위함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기 위함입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이것은 예수님의 선포에서 그치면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 묻습니다. 이 떡이 어디에 있느냐? 바로 이것을 믿는 너희들 안에 있어요. 너희 안에 생명의 떡이 있어요.
나는 세상의 빛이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따르는 너희들 안에 이 빛이 있다 말씀하시고 선포하시는 거예요. 이 떡과 빛이 내 안에 있으면 이제 예전에 내가 아니라 타이어를 완전히 새로 바꿔주신 것처럼 새로운 나, 이 떡과 빛으로 세상의 굶주린 영혼과 어둠의 자녀들에게 이 빛을 전하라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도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주님이 선포하셨어요. 이 빛을 받은 자들이 이 빛으로 어두운 자들 그들을 밝히는 것입니다. 백삼십 년 전, 지금은 빛나는 한국이지만 백삼십 년 전 한국 조선은 캄캄한 어둠 그 자체였어요. 그러나 그 어두움에 이 생명의 빛을 가진 캐나다, 미국의 선교사들이 그 생명의 빛, 생명의 떡을 안고 태평양을 건너 어둠의 그 빛을 전해주고 생명의 떡을 먹일 때 여러분, 우리 조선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물론 그때에도 내 의로, 내 경험으로, 내 능력으로 들어간 선교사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실패했지요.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어쩌면 로버트 하디 선교사, 감리교 선교사일 것입니다. 우리 봄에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선교지 투어를 갔다 왔던 해밀턴 지역에 출신한 선교사 아닙니까? 이 사람은 토론토 의대를 나와서 의사로 조선의 선교로 들어갔어요. 그러나 그의 마음 가운데 조선인들의 미개함을 보고 마음의 교만함으로 아무런 열매도 없어요. 토론토로 캐나다로 돌아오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에 두 여 선교사가 사경회를 부탁하고 그것을 준비하다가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고 교만을 회개하게 했을 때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하디 선교사를 통하여 일어났던 사경회에 부흥이 일어나고 그 부흥이 원산의 대부흥으로 번지게 되고 그것이 천구백팔 년 평양의 대부흥으로 이어지지 않았습니까? 헬리팩스의 유관순을 전도했던 앨리스 샤프라는 여선교사, 한국에서 무려 삼십구 년간 선교 생활을 했습니다. 남편 로버트 샤프 선교사, 한국에서 이화학당에서 둘이 결혼했지만 삼 년 만에 남편은 장티푸스로 한국 땅에 죽어 공주에 지금도 묻혀 있어요. 로버트 샤프 선교사가 장례식에 불렀던 찬양이 우리 지난번 지난달에 다녀왔던 포트 호프의 어, 조셉 스크리브 목사님이 만든 죄짐 맡은 우리 구주가 이 로버트 샤프 목사님이 제일 좋아했던 찬양이에요. 장례식에 이 찬양을 불렀다라고 합니다.
이 사람들의 이름이 다 잊혀지고 우리는 그것을 기억하고 있지만 이분들이 여러분 왜 백삼십 년 전에 이 안락한 이곳의 삶을 다 버리고 그곳으로 가서 죽고 자녀들도 죽고 빛도 없이 이름도 없이 다 그들의 선교 사역이 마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나는 빛이다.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는 이 선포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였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오늘 생명의 떡과 빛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나를 따라오면, 내 안에 있으면 너희들은 빛이다. 너희들은 생명의 빛을 가진 자들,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는 이 주님의 말씀에 우리의 삶에 놀라운 기적이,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새로운 한 주간 여러분 빛된 자녀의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나는 빛이다라는 이 선포의 말씀을 가슴에 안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누가 뭐라 그래도 내 삶이 어두울 것 같은 찢어지는 고통의 고난의 시간이라 할지라도 여러분은 빛이십니다. 빛의 자녀들입니다. 더 이상 어둠이 아닌 승리의 빛 되신 예수님과 함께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